음, 네, 안녕하십니까. 급등이 관심 종목 창고의 급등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일이고요. 어, 제가 새해 들어서 일월 사일날 어, 제 관심 종목은 미리 올려드렸고, 오늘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어, 눌림목도 있고 그냥 차트상 저점인데 어, 갈 것 같은, 어, 좀 많이 상승할 것 같은 애들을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한번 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일월 사일 날 보는 뭐 단타랑 어, 스윙 관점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올렸던 종목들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건산업, 네, 이건산업, 그리고 어, 팬오션, 어, 기가레인, 티움바이오, 어, 써니전자, 안랩, 그리고 디아이라는 종목, 그리고 인텍플렉스까지 요렇게 어, 돌파를 했거나 돌파하기 전인 어, 그런 관심 종목들을 제가 올려드렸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눌림인 것도 있고 눌림 밑에, 눌림에서도 어, 긴 차트상 눌림에서도 어, 뭐 돌파하는 그런 차트의 모양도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일단은 일봉상 어, 저점인 것들도 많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자율주행 섹터에 들어있는 남성이란 종목인데요. 남성이란 종목은 어, 아시다시피 어, 자율주행에도 들어가지만 그 정치 관련주, 어, 이낙연 관련주로도 들어가고는 있습니다. 어, 근데 뭐 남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 전 고점 이 부분에 이제 물량은 이미 소화는 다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떤 아직까지는 자율주행 섹터 쪽으로 모, 모멘텀이나 뭐 수급 자체가 뭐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다가 빠져나가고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다가 빠져나가고, 최근에는 다른 쪽에 수급이 붙으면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현재 이렇게 육십 일 선을 맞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얘 특성, 어, 특징이 뭐 한번 쏘고 나서 내리고 쏘고 나서 내리고 쏘고 나서 내리고 쏴야 될 타이밍에 한번 더 내렸는 이 지금 상황인데요. <clears throat> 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했다고 봤을 때 거래 금액이 터지면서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이상 얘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번 반등 때, 어, 시, 장 상태가, 어, 전체 우리나라 주식 장 상태가 좋다면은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이렇게 시-, 돌파하면서 새로운 자율주행 섹터에 또 바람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남성 같은 경우에는, 어, 특징, 어, 주식, 요 주식의 특징이, 어, 이게 보시면 꼬리도 되게, 되게 많고 갭이 뜨는 날도 사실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점만 잘 잡아놓고 하면 어 뭐 종가 베팅하고 나서 그 다음날 꼬리 때 팔고 이런 식으로만 매매해도 사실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오는 종목이었고, 그런 특징은 여기 때부터 그랬고 지금 또 그렇더라고요. 세력이 뭐 똑같은 세력이니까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현재 여기 보면은 어 상한가 보냈던 그런 지점 위에서 어, 이 위에서 놀고 있고, 뭐 어쨌든 육십일 선 위에서 지지받고 다시 돌아간다라는 긍정적인 면이 있어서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어느 정도 뭐 이십일 선이 올라가고 이평선이 이 단기 이평선마저 정배를 되는 순간에 잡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어, 미리 선침해하는 것도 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어, 남성 같은 경우에는 어, 스윙 같은 종목으로 제가 보고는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이 형지엘리트입니다. 형지엘리트는 어, 이재명 관련주로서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내고 나서 내리고 보내고 나서 내리고 쌍바닥 찍고 다시 보내고 나서 내리고 또 다시 올리고 나서 내리는 상황인데, 지금 얘가 어, 조금 어, 평소랑 다른 점은 여기서 또 지지받고 또 다시 오일선을 바로 또 탄다라는 점이죠. 어, 최근에 뭐 기사를 보면 어, 일 인이 어, 지금 선두라는 그런 어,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은 테마 관련주 중에서도 한 번 더 어, 차트가 그래도 가장 예쁜 것 같아서 한 번 더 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춰졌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횡보하거나 이십일선 맞고 다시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차트는 간다라고 어, 말할 수 있겠죠. 뭐 남성도 남성도 아직 모멘텀은 살아 있으니까요. 가, 어, 원래는 강하게 치고 나가야 될 종목인데 이렇게 눌리는 것들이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는 현대약품입니다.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오천억, 칠천억 이렇게 들어오면서 최근에 굉장한 거래 금액이 들어오면서 어, 지금 어, 어느 정도 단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단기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 우상향하는 이 저항선을 뚫은 척 하더니 이렇게 강하게 내리꽂고 다시 한번 더 십일선, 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요날 어, 긴 꼬리 음봉날, 요날 분봉을 보시면은, 자, 요날 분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매수를 붙이다가 떨어질 때는 거래량을 급감시키면서 거래량을 쭉 빼면서 떨어뜨렸기 때문에 어, 현대약품에 여기서 들어왔던 어, 이런 칠천억에 관한 요 봉도 아마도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매집의 봉이 아닐까. 사실은 어, 여기 있었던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여기도 어느 정도 거래량이 있었죠. 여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거진 이 년 정도 기다렸다가 드디어 어, 본전가가 오고 또 수익이 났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에 차익 실현하려고 했던 사람들의 물량이 나오면서 여기 물량을 받으러 가, 받지, 어, 받는 긴 꼬리의 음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대약품도 사실 저는 어, 수요일날 요날 그냥 좀 시초에 사고 싶었는데 제가 일하고 오니까 벌써 시세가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내가 내 기준에 어, 타점이 오게 되면 현대약품도 꼭 한번 매수해 볼 것 같아서 일단 관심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유나이티드 제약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육천억, 그 다음에 일조 사천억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난 뒤에 확 눌리는 게 아니라 어, 여기 지금 오일선 지지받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돈 들어왔던 그 위에 상머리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우하방에 이런 저항선을 뚫기 위한 작업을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보니까 변종 코로나 이쪽으로 약간 모멘텀이 엮여 있는 것 같던데 이렇게 내려왔다가 돌아가면서 쏠 수도 있, 겠고 그런데 지금 어, 코로나 중에 변종 코로나는 또 모멘텀이 강하게 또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터치한 다음에 바로 쏠 가능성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항상 어, 제가 보는 거는 어, 이런 추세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위주로 보기 때문에 어, 여러분도 저와 같은 관점을 가지시면 조금 더 차트 보는 눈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는 제일전기공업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제일전기라는, 어, 전기공업이라는 종목은 신규 상장주더라고요. 이렇게 어, 처음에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쭉 길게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요날부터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얼마씩 들어오는 거죠? 천억, 그 다음에 천육백억씩 들어오면서 지금 이십 위에 안착시켜 놨고 오일선 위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줍니다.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어, 앞으로 차트 움직임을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 시초가, 어, 시초가에서 강하게 바로 뚫고 시-, 바로 뚫고 날아갈지 아니면은 시초가에서 밀리고 다시 올라갈지 그거는 봐야 될 종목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런 신규 상장주에서 여기, 어, 한번 바닥 찍고 두 번째 바닥 찍고, 예, 세 번째라고 쳐도 되겠죠. 뭐 세 번째 바닥 찍고 그때부터 거래량 들어오면서 약간 추세가 바뀌는 모양입니다. 계속 쭉, 쭉 살펴보시다가 어, 여기 처음 시초가 부근까지 오게 되면 주의 깊게 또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은 스윙의, 어, 종목으로, 그리고 좀 자세히 봐야 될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제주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중에 한미반도체, 뭐 서울반도체 전부 다 시세 나, 나, 나면서 가고 있는데, 제주반도체도 실적이 나쁜 편은 절대 아닌데 일단 시세가 나지 않았고, 최근에 하, 우하방 추세를 뚫고, 그리고 이평에서도 이렇게 육십일선, 이십일선까지 뚫는 봉이 나왔습니다. 어, 나왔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어, 지금 서, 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다른 반도체랑 뭐 괜찮게 따라갔던 종목인데, 지금 얘만 유일하게 얘만 어느 정도, 어, 상승분이 안 나와서 일단 시, 하방 추세를 깨 나왔길래 일단 제가, 어, 보고는 있습니다. 보고 있고, 제가 뭐 이렇게, 어, 시간이 좀 있어서 쭉 보니까 이런 모든 봉들이, 어, 여기서 이렇게 이런 봉들이 어느 정도 매집의 봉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마 얘는 이런, 어, 전고점까지 가서 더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 요, 여기부터는 제가 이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은 드려보겠습니다. 예, 한진중공업입니다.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그냥 뭐 끝없는 우하락을 하다가, 어, 예전부터, 어, 여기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어, 이십일일, 이십일부터 이때부터, 어, 이제 돈이 들어오면서 약간 시세가 나오고, 지금 뭐 다시 얘가 지금 합병인가 이런 걸, 합병 이런 이슈도 있었던 것 같고 한데, 최근에 다시 눌렸다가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중공업 관련주들이, 어, 되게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한데, 어, 조선주도 그렇고요. 어, 얘가 지금 많이 눌려 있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면서, 어, 여기가 만약에 쌍바닥이라면은, 어, 얘도 어느 정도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뭐 최근에 보니까 실적도 본인 자산을 팔아서 그런지 팔았는지 모르겠지만 얘도 실적도 어느 정도 괜찮아진 것 같고, 한진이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대기업군이고 하니까, 어, 망하지 않는다면, 어, 얘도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또 내년에 갈 수 있는 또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한진중공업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광토건입니다. 남광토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좀 주요, 어, 좀 조금 더 관심 있게 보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여기 돈 들어왔는 이곳, 이곳 전부 다 제가, 어, 제가 그냥 관심 등록해 놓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돈이 들어오고 돈이 나간 흔적이 없는 것들을 제가 좀 관심 종목을 하는 편인데, 얘도 여기 돈 들어오고 나서 쭉 뭐 수익 실현하는 거 없이 쭉 빼고, 여기 보십시오. 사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쭉 빼서 빼면서 개미들을 한번 털고, 그 다음에 또다시 어, 거래 대금이랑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또다시 이 우하방에 있는 추세를 바꿔놓으면서 지금 다시 가고 있는데, 이때는 그냥 어, 한번 돈을 딱 넣, 넣으면서 앞에 있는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넣었던 돈이라고 볼 수 있고, 이때 따라 들어왔던 개미들을 털고 이제부터 추세를 변환시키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남광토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무슨 작전주라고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때부터 쭉 빠졌습니다. 또 빠지는 것도 급하게 빠지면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한번 자세히 보시게, 어, 이, 이 종목을 좀 관심 있게 보시게 되면 삼부토건처럼 어느 정도 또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내년에는 불어오지 않을까 해서 어, 지금 제가 남광토건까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로 제가 좀 말을 어 이것도 뭐 그냥 말씀은 드릴게요. 말씀은 드리는데, 아이큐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오천사백억 정도 돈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죽이면서 지금까지 뭐 아무 어 그냥 뭐 쌍바닥 만들고 다시 돌려 돌아가는 그림만 그리고 있을 뿐이지 어떤 제스처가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모멘텀만 마리화나 또는 냉장고, 그 다음에 뭐 백신 쪽으로 모멘텀만 강하게 붙으면은 이 금액을 어 어느 정도 수익 실현시키기로 수익 실현시키기로 가기 위해 세력들은 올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이큐어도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오천억, 천억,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 이천억, 총 한 칠, 일조 정도 되는 돈이 들어왔는데 돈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밑으로 지금 계속 거래량 없이 빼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시면서 에스와이랑 씨유메디칼도, 아, 제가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작년에 돈 좀 여기서 많이 수익 실현을 했었는데, 어, 씨유메디칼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저점과 저점 연결하는 밑에 이 선이기 때문에 약간 저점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어, 씨유메디칼에 안 좋은 기억이 있는 분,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많을 건데, 어, 뭐 횡령 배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뭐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고, 지금 만약에 얘가 어, 이렇게 한번 쭉 횡령 배임 때문에 여기서부터 떨어뜨리고 나서 다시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때 들어오는 금액 자체도 어, 얘 종목상 큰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무슨 어, 제, 얘도 무슨 뭐 액션 없이 지금 이렇게 삼각 수렴의 큰 박스를 지금 그리고 있는데, 어, 에스와이나 씨유메디칼이나 얘네들이 어느 정도 세력의 수익 실현을 하러 가야 된다라는 모멘텀을 봤을 때는 어, 얘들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은 확진자가 늘어나고 아마도 뭐 병, 병상이 줄어들고 해야 어, 얘네들이 또 시세가 나는 종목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만약에 수익 실현하러 가는 거를 예상했을 때 아마도 확진자가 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어, 그런 관점에서 제가 지금 들고, 어, 보고 있는 건 에스와이와 씨유메디칼이지만 뭐 링네트라든지 어, 뭐 기타 뭐 식품 관련주라든지 어, 제지 관련주 쪽으로도 어, 아마 어, 세력들이 매수 쪽이 우세하다면은 한 번 더 어, 모멘텀이 어, 그쪽으로 확진자가 늘어나는 모멘텀이 불어오면서 아마도 어, 시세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어, 단타를 어, 단타 관련된 종목도 어제 알려드렸고, 눌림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스윙 종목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렇게 여러 종목을 한번 봤는데요. 이거는 제 주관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어, 무조건 어, 스윙으로 들고 있으면 좀 간다 이런 것도 아니고, 스윙을 할 때는 기업 분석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음, 그런 것까지 잘 보셔가지고 이 중에서 어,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도 시청자들이 어, 좋은 종목을 고르는 또 능력 있으신 분들이 또 많으실 거잖아요. 그런 게 또 고르다 보면 그런 것들도 이제 늘어, 기-, 어, 실력이 늘어나고 하니까 어, 제 관심 종목을 한 번 더 돌려보시고 좋은 종목이 있으면 관심 종목으로 놓고 또 그 종목들이 액션을 보여줄 때 어, 매수해서 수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볼, 어, 어, 좀 스윙 관점, 눌림 관점으로 본다고 오늘 말했던 종목들은 남성, 그리고 형지엘리트는 이건 아마 급등주로 뭐 갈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약간 눌림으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현대약품, 그리고 유나이티드제약, 그리고 제일전기공업, 제주반도체, 그 다음에 남광토건, 그 다음에 한진중공업, 그리고 아이큐어, 그리고 에스와이, 씨유메디칼입니다. 예, 그 폐렴 관련주 쪽으로는 에스와이가 만약에 이렇게 안 가, 어, 간다라고 봤을 때는 또 폐렴 관련주들이 전부 다 뛴다고 봐야 되니까 한데 묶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오늘 이렇게, 어, 단타뿐만 아니라 스윙이랑 그리고 눌림목 쪽에도 제가 한번 건드려 봤는데요. 이거는 아마도 일 분기 쪽으로 뭐 일 분기, 이 분기까지 아마 시세가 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제가, 어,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면서 수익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